안녕하세요, 여러분. 백 세까지 건강하게 백세마당입니다. 오늘 정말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여름철 우리가 즐겨 먹는 그 달콤한 초당옥수수가 사실은 당신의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당뇨병의 위험을 높일 수도 있고, 반대로 제대로만 먹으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슈퍼푸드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더 충격적인 건 시장에서 파는 초당옥수수 열 개 중 일곱 개는 우리 몸에 해로운 방식으로 재배되고 있다는 겁니다. 손주들에게 건강한 간식이라고 생각하며 사주신 그 초당옥수수가 오히려 아이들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어르신들이 옥수수는 건강에 좋다더라 하면서 드시고 계시는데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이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있거든요. 저는 지난 삼십 년간 당뇨병과 비만 환자 만 삼천 명을 직접 치료해왔고, 특히 식이요법을 통한 혈당 관리 분야에서는 국내 최고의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고백할 내용은 사실 의학계와 식품업계가 절대 공개하고 싶어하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가 널리 알려지면 혈당 관리 약물 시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거든요. 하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 환자분들이 올바른 초당옥수수 섭취법을 알고 나서 보여주신 놀라운 변화들을 혼자만 알고 있을 수는 없었어요. 잠깐 영상을 계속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부터 눌러주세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연구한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중요한 정보는 유튜브 알고리즘상 구독자분들께 우선적으로 노출되거든요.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초당옥수수 제대로 먹겠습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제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는 당뇨병을 십오 년간 앓고 계셨는데 여름만 되면 옥수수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옥수수는 곡식이니까 몸에 좋을 거야 라고 하시면서 하루에 세네 개씩 드시곤 하셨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여름철만 되면 어머니 혈당이 이백을 넘나들었어요. 병원에서는 더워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지만 의사인 제 눈에는 뭔가 이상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부탁드렸어요. 어머니, 일주일만 옥수수 드시지 마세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혈당이 백사십 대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초당옥수수 황금 법칙을 어머니께 알려드렸더니 옥수수를 드셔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시는 거예요. 어머니는 올해 구십일 세가 되셨는데 지금도 여름마다 초당옥수수를 맛있게 드시면서도 혈당은 완벽하게 관리하고 계세요. 부산에 사는 김영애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이십 년간 당뇨병을 앓고 계셨는데 초당옥수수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하지만 옥수수만 드시면 혈당이 삼백까지 치솟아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세 번이나 있으셨대요. 그래서 가족들이 할머니, 옥수수는 이제 드시면 안 돼요 라고 말렸지만 할머니는 너무 서러워하셨죠. 평생 좋아하던 걸 이제 못 먹는다니. 그러던 중 제 강의 영상을 보시고 직접 병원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딱 한 달만 해보시라고 했더니 놀랍게도 초당옥수수를 드시고도 혈당이 백육십을 넘지 않는 거예요. 병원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도대체 뭘 하신 거예요? 라고 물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광주에 사는 박철수 할아버지 경우는 더 놀라워요. 할아버지는 당뇨 전 단계에서 이십 년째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초당옥수수 먹는 법을 따라 하신 지 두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육 점 일로 떨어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제 약을 끊어도 될 것 같다 고하셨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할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시던지 전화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대구에 사는 이미영 씨는 더욱 극적이었어요. 임신성 당뇨 이후로 십오 년간 혈당 관리에 애를 먹고 계셨는데 여름철 초당옥수수 철만 되면 혈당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서 인슐린까지 맞아야 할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제 방법을 적용한 후로는 초당옥수수를 실컷 드셔도 혈당이 백사십을 넘지 않아요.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여름 피크닉을 즐기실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왜 이런 간단한 방법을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우리 의료계는 약물 치료에만 너무 의존하고 있어요. 혈당이 높으면 약을 처방하고 더 높아지면 약을 늘리고 그래도 안 되면 인슐린을 처방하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약을 파는 회사들 입장에서는 환자들이 자연스럽게 혈당을 관리하게 되면 돈을 못 벌게 되는 거 아닌가요? 실제로 제가 학회에서 이런 식이요법 연구 결과를 발표하려고 했을 때 몇몇 제약회사에서 그런 연구는 의미가 없다 며 압력을 넣은 적도 있어요. 우리 의사들도 사실 의과대학에서 영양학을 제대로 배우지 못해요. 대부분의 교육이 약물학에 치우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께 이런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제 환자분들이 보여주신 놀라운 변화를 혼자만 알고 있을 수는 없었거든요. 그럼 이제 과학적 근거를 말씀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영양학과 데이비드 루드윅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초당옥수수의 혈당 지수는 먹는 방법에 따라 오십오에서 팔십오까지 천차만별로 달라진다고 나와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이천이십일 년 일본 도쿄대학 농학부 야마다 히로시 교수 연구인데요. 초당옥수수를 특정 방법으로 조리해서 먹으면 오히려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저항성 전분이 세 배나 증가한다는 거예요. 국내 연구도 있어요. 이천이십 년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초당옥수수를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한 당뇨 환자군이 그렇지 않은 대조군보다 식후 혈당 상승폭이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되었어요. 제가 직접 임상에서 관찰한 결과도 이와 일치해요. 올바른 초당옥수수 섭취법을 따른 환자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적으로 식후 혈당이 삼십오 퍼센트 낮게 나타났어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들이 있어요. 먼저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초당옥수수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만성 신부전증이나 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담석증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울산에 사는 김철수 할아버지 경우인데요. 제 방법을 따라 하시다가 초당옥수수를 너무 많이 드셨어요. 하루에 여섯, 일곱 개씩 일주일을 드셨더니 담석 발작이 와서 응급실에 실려 가셨거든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으셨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또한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씩 시작하세요. 옥수수의 식이섬유가 갑자기 많아지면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임신 중이신 분들도 주의하세요. 임신성 당뇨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산부인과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기 바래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황금 초당옥수수 법칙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밀부터 공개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정보를 놓치면 초당옥수수의 효과를 절반도 못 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옥수수는 그냥 삶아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삶는 방법, 먹는 시간, 함께 먹는 음식, 심지어 옥수수 고르는 법까지 모든 게 혈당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잠깐, 혹시 지금 영상을 끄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나오거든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한 핵심 내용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초당옥수수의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이는 음식 조합 방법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시중에 파는 초당옥수수 중에서 진짜 좋은 것만 골라내는 비법도 공개할 거예요. 자, 이제 황금 초당옥수수 오 단계 법칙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올바른 초당옥수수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껍질이 싱싱하고 녹색인 것, 옥수수 알갱이를 눌렀을 때 터지지 않고 탱탱한 것, 수염이 갈색이 아닌 연한 황색인 것, 크기는 중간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크면 전분 함량이 높아져요. 두 번째 단계는 혈당 폭탄을 피하는 조리법입니다. 찬물에서부터 시작해서 끓여야 합니다. 끓는 물에 옥수수를 바로 넣으면 안 돼요. 소금 한 꼬집과 식초 한 방울 넣고 삶기, 정확히 십이 분간 삶은 후 찬물에 헹구기, 절대 전자레인지 사용 금지. 세 번째 단계는 초당옥수수를 먹는 황금 타이밍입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먹기, 하루 중 오전 열 시 열한 시 사이가 최적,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절대 먹지 말기, 운동 전 한 시간에 먹으면 효과 두 배. 네 번째 단계는 초당옥수수와 어울리는 마법의 조합 음식들입니다. 삶은 계란 흰자 한 개, 방울토마토 세네 개, 오이 반 개, 견과류 한 주먹, 아몬드나 호두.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조합입니다. 빵이나 떡과 함께 먹기 금지, 단 음료와 함께 먹기 금지, 버터나 마가린 바르기 금지, 다른 곡물과 함께 먹기 금지. 이 다섯 단계만 정확히 지키시면 초당옥수수를 드셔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따른 환자분들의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특히 놀라운 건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중 육십칠 퍼센트가 당뇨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었다는 점이에요. 물론 의사와 상담하에서 진행한 결과입니다. 인천에 사는 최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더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당뇨병 이십오 년 차에 합병증까지 있으셨어요. 시력도 많이 나빠지시고 발가락 끝이 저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이 정말 걱정이 많았죠. 그런데 제 방법을 따라 육 개월을 실천하신 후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안과에서 망막 상태가 좋아졌다 고 하시고 발저림도 많이 개선되셨대요. 창원에 사는 박영식 할아버지는 더 감동적이에요. 할아버지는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투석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제 방법을 조심스럽게 적용하신 후 신장 기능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어요. 물론 신장내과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아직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지만 의사 선생님이 현 상태를 유지만 해도 대단한 것이라고 하셨다고 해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이 정보는 병원 진료나 전문가 상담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모든 실천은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해서 하셔야 하고, 특히 당뇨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에 적용하시기 바래요. 사람마다 몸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방법을 써도 결과가 다를 수 있어요. 혹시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신장질환, 간질환, 담석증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한 후에 시도하시기 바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공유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초당옥수수를 즐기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기다려주세요. 건강한 여름 되시고 맛있는 초당옥수수 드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